자, Yuni 쓰리디 네, 강좌를 시작하기 전에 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할 강좌는 어, 지브러쉬를 하면서 난감했던 상황들, 네, 초보자들이 겪을 만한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어, 저장을 하고 껐다 켰다 하거나 뭐 이렇게 어, 했을 텐데요. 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알고 보면 어, 간단했던 어, 대처 상황들, 초보자들이 겪을 만한 제가 어, 겪었던, 몰랐을 때 겪었던 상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브러쉬를 키면 어, 라이트 박스를 끄고 어, 화면을 어, 키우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이렇게 어, 써도 무난하죠. 어, 이거는 어, 제 커스터마이징이에요. Customizing. Customizing 유아이인데 이거는 다음에 올리, 올려드릴게요. 네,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자, 일단 화면을 이렇게 해서 써도 무난해요. 근데 <clears throat> 큰 화면에 사용하고 싶은 분들이 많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면 실선이 보이죠? 이 실선에 바깥에 이렇게 돌리를 해야 합니다. 근데 화면이 크면 이렇게 키웠을 때 이 실선이 좁아서 어, 움직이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이 상태로 어, 주로 쓰지만 어, 화면을 크게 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 document를 눌러서 New Document 또는 더블 사이즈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New Document나 여기 아니요 누르면 다시 이렇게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키우면 돼요. 그리고 T 눌러주고, 자, 그리고 더블도 돼요. 더블. 이렇게 어, 어, 이런 상황들 있죠. 자, 두 번째 상황입니다. 어, T를 눌렀는데 이 점 오 디예요. 여러 번 끄어버렸어요. 이렇게 좁은 화면으로 쓸 수는 없죠. 자, 이 화면을 클리어하는 부-, 기능입니다. 다시 document 이게 하, 할 필요 없이 컨트롤 N을 눌러서 화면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면 네, 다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상황. 어, 이거는 작업하는데 상관은 없는데, 어, 뭔가 찝찝해요. 뭐가 찝찝하냐? 원래는 여기 툴들 보이죠? 이렇게 여러 개가 계속 생깁니다. 그런 상황들이 와요. 뭐 여기 서브 툴에서 뭐 여기 마지, 마지 visible 눌렀던지, 뭐, 어, Make Polymesh를 뭐 이렇게 눌렀던지 하면 이렇게 여러 개 뜨잖아요.
이때 다른 걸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해요. 여기 보면 R 보이죠? 이 R을 보면 어, Restore Control, Control Alt G네요. 이거 눌러주면 깨끗해집니다. 네, 세 번째 난감했던 상황입니다. 얘가 이렇게 늘어났을 때 그냥 R 버튼 눌러주시면 clear가 됩니다. 이렇게 어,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키웠을 때 이때는 여기 바깥쪽 해야 되는데 불편하죠. 저는 그냥 처음 화면 쓰는 거를 권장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어, 바탕이 어, 그라데이션이 있는데 이걸 없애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없애는 이유는 어, 원근감과 뭐 빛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민감하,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분들, 네, 화면이 아주 까맸으면 좋겠다 또는 어, 그라데이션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여기에 rate 영으로 두시면 됩니다. 아니면 조금 살짝 두, 두셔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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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어, 지브러쉬를 처음 접하고 어, 책 보고 공부하신 분들이 겪을 만한 어, 난감했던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아예 화면을 어, 지브러쉬를 다시 처음부터 실행하고 싶다 하면 껐다 키기 좀 오래 걸린다 하신 분들은 여기 Preferences에서 맨 위에 있는 in, Initialize 지브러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맨 상단에 있는 것을 눌러주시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난감했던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